우리나라의 경주 같은 베트남의 고대 도시 후에를 가보신 적이 있으세요? 이번에는 가도 후회, 안 가도 후회한다는 후에 배낭여행 일기입니다.
어, 멋지?
왕궁과 수많은 황제능들은 천구백구십삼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가이는 황제는요.
흐엉강변에 세워진 전설의 사원 티엔무 사원입니다. 베트남어로 티엔은 하늘, 무는 여인이란 뜻입니다. 예언자가 말하길 이곳에 장차 왕이 도읍할 곳이니 나라의 번영을 위해 불탑을 세울 것을 예언했습니다. 삼 박 사 일 후에 투어는 오토바이 렌트 하루, 이지 라이더 투어 하루, 시내 하루를 했습니다. 베트남에서 가장 높은 삼십칠 미터 깃발탑과 왕궁 광장입니다.
자, 와요.
일 박에 오십만 동을 주고 삼 박을 한 뉴월드 호스텔, 이지 라이더로 다낭까지 이동과 투어를 하는 서양 아가씨들과 여사장님입니다.
See you. 어, 멋지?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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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Bye, bye.
둘째 날 이지 라이더 투어로 동양과 서양, 고대와 현대 건축미의 결정판인 카이든 황제능을 방문했습니다.
네, 한국 사람들입니다. 한국 사람들 투성이네.
응우엔 왕조의 열두 번째 황제 카이든 능입니다.
한국 사람들 투성이에요.
천구백이십 년부터 삼십일 년까지 십일 년간 건축, 규모는 작지만 유럽과 아시아, 고대와 현대의 건축 양식이 혼합되어 독특하고 아름다운 외관이 특히 주목을 끌어 후에에서 가장 멋진 황제능입니다. 필수 방문 코스입니다.
카이든 황제 묘소 꿍띠엔딘입니다. 새기류와 도자기로 장식된 화려한 벽과 아홉 마리의 용과 생생하게 피어오르는 구름이 그려진 천정은 그야말로 입을 다물 수가 없습니다.
겁나네.
응웬 왕조는 강력한 중앙집권주의를 보이며 그에 걸맞는 건축물을 건설했는데 그 대표적인 건물들이 왕궁과 황릉들입니다. 후에 이 일차 나의 친구 이지라이더 베트남 친구 꾸인입니다.
민망해서 민망왕릉에 왔어요. <laughs>
응웬 왕조의 두 번째 황제 민망의 묘입니다. 다이홍문을 지나 경내로 들어서면 문무대관들의 석상들이 서있고 민망 황제의 공덕비를 세운 정자가 있습니다.
가장 멋진 것.
사당 뒤에는 연못이 있고 세 개의 다리가 놓여 있습니다.
가장 멋진 것.
가운데 다리는 황제만 건널 수 있다고 합니다.
명루입니다. 명루.
일 년에 딱 한 번만 열린다는 황제의 무덤 가는 길입니다.
어, City Sightseeing 버스가 있어. 저거 타고 다녀도 되는구나.
후에에서 가장 크고 화려한 뜨득 황제묘입니다. 입장료가 이십만 동으로 가장 비쌌습니다.
그래요. 저거 타고 다녀.
카이든 십오만, 민망 십만 동이었는데요.
가장 베트남다운 아리따운 모델을 카메라로 찍으며 훔쳐보는 행복은 어떤 심리인가요?
Đấy, đúng rồi, xoay mặt xíu nữa thôi. Xoay mặt xíu nữa. Đúng rồi, đẹp. Đấy, chạm cái mũi vào nhau luôn.
황제와 항우의 위패를 모신 사당 디엔 호아끼엠입니다. 베트남에서 가장 큰 것으로 기록된 공덕비도 여기 있습니다. 걷기 좋고 산책하기 좋은 흐엉강변을 따라 반나절 이상 쭉 내려가 봅니다. 완전 clear 십오만 동입니다. 마담뚜 안녕. 가성비 가심비 최고인 마담뚜 식당, 매일 저녁 식사는 이곳에서 해결했습니다. 이렇게 외국인이 많은 이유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